예, 물영아리오름습지 산정 분화구에 거의 다 와갑니다. 예, 우리나라 최초의 습지 지역으로 지정된 물영아리 습지입니다. 예, 이제 산정 분화구에 올라섰습니다. 분화구가 제법 큽니다. 분화구 둘레가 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이 깊이가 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. 지금은 데크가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저 아래 습지에는 갈 수 없습니다만 아주 습지가 아주 멋집니다. 예, 분화구 지금 저쪽으로 가게 되면 옛, 옛길요 아주 가파릅니다. 거기도 지금 데크가 깔려 있는데 옛길로 가게 되고, 여기 오른쪽이 습지 분화구입니다. 예, 이 둘레를 한 바퀴 돌면 둘레가 일 킬로미터나 됩니다. 지금은 갈 수가 없습니다. 예, 이제는 통제해 놨습니다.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면서 분화구 둘레길 지정 탐방로 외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. 예전에는 저 아래쪽까지 가기도 했죠. 저기는 아직도 가게 되면 발이 푹푹 빠집니다. 예전 기억을 더듬어 보면. 예. 예, 여기가 물영아리오름습지 산정분화구입니다.